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커버킹 엄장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갈치 낚시를 가고 삼 부를 올려야 되는데 삼 부가 조금 늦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조금 음질, 그 영상의 음질이 안 좋아서 그런 부분이 있고, 오늘은 엔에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퓨리어스 라, 라바 컬리 제품, 그러니까 참돔 타이라바 웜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타이라바 웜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우선 패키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패키지 이쁜 걸로 이쁘게 색깔 잘 보이려나? 이런 퓨리어스 라바 컬리, 그쵸? 퓨리어스 라바 컬리, curly tail 같은 그런 형태의 웜이 출시가 되었고 사 인치에 세 개가 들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어스웜즈라는 이제 갯지렁이죠. 이런 갯지렁이 형태의 퓨리어스 라바 어스웜즈라는 육 인치에 이거는 몇 개가 들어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있는 지렁이 형태의 웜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한두 주 있으면 또 출시되는 이런 형태의 웜, 그쵸? 이제 이거를 타코라고 하더라, 하더라고요. 이제 문어 형태인데 다리도 이제 여덟 개고 촉수다리 길게 두 개가 나와 있고 이제 짧은 다리 여섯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웜입니다. 네, 이런 형태죠. 우선 제가 여태 뭐 정말 신기하게도, 네, 참돔 타이라바 가서 아직 참돔을 꽝 친 적이 없어요. 신기하게도 희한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맞춰서 제가 이제 겨울철에는 남해 시즌이잖아요. 뭐 여수라, 여수의 거문도라든가 백도, 그 다음에 거제도, 부산권까지 해서 그 다음에 제주도권까지 남해가 지금 뭐 마리수도 잘 나오고 사이즈도 잘 나오는 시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태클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 어떻게 세팅하는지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미끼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이런 바늘. 바늘은 일단 제가 자작으로 타잉을 했어요. 케브라 팔 호 합사에 이렇게 바늘 S 사이즈 S 사이즈의 참돔 훅을 두 개를 트윈으로 하고, 격차는 약간의 한 발씩, 케브라 길이는, 그 케브라죠. 합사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인데 이거를 매다 보니까 한 요 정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남해 시즌 같은 경우는 음, 저도 뭐 한 번, 한 열 번은 아니지만 한 세네 번, 다섯 번 가본 결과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사이에 헤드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헤드, 주-, 주황색이든 빨간색이든 뭐 이런 텅스텐 헤드이든 백 그램대 이상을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맞춰서 일단 웜을 선택을 한 게, 제가 뭐 스커트, 다양한 그 타이라바 스커트를 타일을 교체하면서 써도, 써, 서해에서도 많이 써보고 남해에서도 많이 써보고 제주권에서도 써봤는데 효과는 좋아요. 하지만 확실히 깊은 수심대에서 웜 형태의 뭐 다이와의 컬리빔이라 그러죠. 저도 뭐 써본 적은 없어요. 컬리빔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타코베이트라 그러죠. 타코베이트 그것도 안 써봤어요, 솔직히. 타코베이트 그러니까 웜 형태의 다른 분들이 쓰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입질 빈도수가 많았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좋게 나오고. 그런 이유는 이 수심이 뭐 한 육십 이상 되죠. 육십 이상에서 뭐 백 미터권까지 하는데, 이게 수심이 깊게 들어가면은 수압이라는 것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스커트의 볼륨감, 그래서 타코베이트라든가 컬리빔 같은 경우는 웜 형태의 이 볼륨감이 큰 루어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기본적으로 얇은 스커트보다는 이렇게 남해권 시즌이나 제주권 시즌에는 저도 엔에스에서 출시한 이런 컬리 형태의 웜 소재이죠. 웜 소재의 이런 형태의 웜을 준비를 했어요. 또 이런 형태의 세팅을 했는데, 세팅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바늘을 준비합니다. 그쵸? 바늘을 준비하고 컬리 테일을 하나 뺄게요. 라바 컬리를 하나 이렇게 쭉 당겨서 빼고, 그 다음에 일단 뭐 컬리만 하나만, 하나만 달아볼게요. 저만의 약간의 노하우라고, 노하우라고 하면 할 수 있는 게, 하나씩 달아요. 컬리를 달아도 하나씩, 이런 웜 형태의 웜을 달아도 하나씩. 그러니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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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보면서 바꿔가면서 그날의 어떤 패턴, 어떤 형태의 루어의 반응이 좋은지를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 맞춰서 아, 컬리 반응 좋구나. 그럼 그 다음부터는 색깔 체인지를 해요. 색깔 체인지를 해보면서 어떤 레드나 뭐 모터 오일이나 블랙이나 주황색이나 뭐 그런 형태에서 어, 컬러에 반, 특정하게 반응하는 컬러가 있는지 빨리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아, 이정 형태의 이런 복합적으로 웜을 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체인지를 하면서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입질 빈도수가 있으면 거기서 약간의 변화만 주면서 패턴을 찾는 경우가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간단하게 해요. 진짜 체인지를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웜을 여기 링 있죠? 링에 한번 결합을 해주세요. 이렇게 걸기만 해주세요. 중간에 환대가 있는데 제가 바늘 매다 보니까 이 컬리가 바늘에 걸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환대보다는 조금 더 길게 해서 이 웜의 컬리가 바늘에 강, 휘감지 않도록 하고, 이런 형태의, 그쵸? 이런 고깔 모양의 파츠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원래는 자칼 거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뭐 다른 데서 구매를 한 거예요. 자칼 제품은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씌워주세요. 이렇게 씌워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백 그램대의 헤드거든요. 백 그램대의 헤드를 살짝 껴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아주 간편하죠. 일단 curly tail 하나만 달아서 우선적으로는 처음에는 슬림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웜 한 종류만 껴서 사용하는 거를 저는 권장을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테일에도 안 걸리고, 예. 테일에, 테일이랑 훅이랑 간섭이 안 생기게끔 끝에 테일이 그대로 살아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예. 아주 이뻐요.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earthworms를 단 형태의 레드 컬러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헤드 컬러는 크게 상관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뭐 그냥 깔맞춤 해서 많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스웜즈도 달고 라바 컬리도 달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또, 또 하나의 특징이, 다른 회사의 웜 같은 경우는 웜이 많이 신축성이 없다고 해야죠. 웜이 많이 찢어져요. 하지만 여기 희우형 이후 프로님이 만든, 희우형이 만든 이런 웜 같은 경우는 보세요. 신축성, 어, 이거 끊어졌다. <laughs> 신축성이 보통의 웜들은 굉장히 짧잖아요. 근데 이거, 아, 씨, 이거 하나 아깝다. 내가 너무 당겼어. 짧게. 끝에 잡고 당겨야 되는데.
이런 어스웜즈도 그렇고 갯지렁이 형태죠. 굉장히 길어요. 그죠? 신축성. 씹어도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얇아요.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웜 보면은 어, 색깔이 왜 이렇게 탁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웜 같은 경우 어, 왜 이렇게 탁해 보이지? 웜 색깔이? 물에 들어가면 틀린 게 지금 표면에 하얀색 파우더, 새우향, 새우 생미끼를 쓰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새우 파우더 향을 추가하면서 오히려 이제 집어 효과라든가 어필 효과를 조금 극대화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새우 향이 나요. 확실히 새우 향이 확실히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처음에는 컬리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라바 컬리에 어스웜즈까지 형태는 이렇게 세팅을 해서 준비를 해서 남의 거는 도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타코 베이트는 안 써봤어요. 하지만 이렇게 이제 희우 형이 하나 챙겨주신 루어가 있거든요. 이제 타코 웜인데 이것도 신축성이 한번 볼까요? 양쪽 촉수다리, 촉수다리에도 돌기가 나와 있어서 파장력이 좋습니다. 그쵸? 신축성 장난 아니죠. 쫄깃해. 내가 먹어도 아 이건 진짜 이물감 적으니까 신축성이 있어서 늘어나고 하니까 바이트 받기도 좋고, 지금 일부 이제 스태프분들이 테스트하고 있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토 오일 칼라. 저는 모토 오일 칼라나 약간 어두운 톤의 계통을 좋아하거든요. 뭐 빨간색도 좋아하긴 하지만 응? 웜을 일단 챙기고 좋아하지만 일단은 웜 컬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곱 가지 컬러입니다. 한 품목에 일곱 가지 컬러. 이거는 gold brown, brown 컬러에 골드 펄이 들어가 있는 약간 옐로우면서 반짝이는 골드 펄이 들어가 있는 웜이고요. 그 다음에 모터 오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죠. 그러니까 모터 오일이면 엔진 오일이잖아요. 그 약간의 청색빛이 나면서 시야에 따라서 레드 계열, 그러니까 청색과 레드 계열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 핑크 페럴이라고 해야 될까? 여기 펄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의 레드 펄 같은 게 점박이처럼 들어가 있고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저는 이쪽 계열 노란색, 노란색도 좋아하긴 해요. 노란색 지브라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직 이제 어필되는 컬러는 조금 잘 안 쓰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 블랙 기본이죠. 그쵸? 블랙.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레드, 그쵸? 레드를 좋아하고 노란색 했고, 이런 오렌지, 좀 밝은 오렌지, 오렌지 계열들이 있고, 이런 똑같은 컬러로 컬리 웜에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좀 흐트러졌는데 옐로우, 그쵸? 노란색, 검은색, 모터오일, 오렌지, 골드 브라운, 핑크. 그 다음에 어, 여기 파츠에서 뺐지만 이런 레드까지 일곱 가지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남해권 시즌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웜입니다. 그래서 이 사용 후기는 이우 프로님 뭐 트리플 기어라든가 영상에 많이 나와 있지만 저 또한 음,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남해권에서 한번 직접 사용하면서 이 웜만 사용해서 정말 좋은 사이즈의 뭐 참돔이 됐든 다른 대상어가 됐든 낚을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올라옵니다. 조만간. 네. 조만간 주, 이게 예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어, 아직 시즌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뭐 타이라바도 가지만 배스도, 아니 배스를 간다 간다 하면서 좀 늦춰지는 게 저 혼자 가면 좋은데 또 일행분들이랑 같이 가야 되는 게 있거든요. 또 이제 저희 또 멤버가 있어가지고 스케줄을 맞추다 보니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 좀 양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갈치도 가야 되고, 뭐, 아, 갈 게 너무 많네요. 볼락도 가야 되고 뜸방도 가야 되고, 뭐 정말 갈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요. 꾸준히 재밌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에스에서 출시한 라바 컬리웜, 라바 퓨리어스 라바 어스웜즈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새롭게 출시되는 이 타코웜 퓨리어스 타코베이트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믿고 쓰는 이유 프로님이 한 이 년? 삼 년 테스트 하셨나? 수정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수정하고 테스트하고 수정하고 테스트하고 컬러도 많이 뽑고 믿고 사용하는 국산 제조사의, 국내 제조사의 이런 루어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루어 소개해드리고 재밌는 영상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끊어진 거 아깝네.
이걸 라이터로 지져볼까? 원래는 잘 안 끊어지는데 봐봐, 이렇게 해서 안 끊어져요. 근데 내가 너무 짧게 잡고 끊었나? 일단 웜 하나 날렸습니다.